이렇게 구 번부터 문제에서 에이비랑 에이씨 같고 에이씨랑 디씨 같대. 그러니까 이 에이비씨, 삼각형 에이비씨랑 삼각형 에이씨디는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변 삼각형 기억해주면 좋겠지. 그래서 밑각이 같은 거 그 성질 이용해서 풀어볼게. 그럼 여기 각도 얼마야? 사십이 도 기억해줘야 되고. 그럼 지금 이 각을 바로 구할 수 있다고. 맞아? 어. 어떻게 이용한 거였어? 두 내각의 합은 이놈이랑 이놈의 합은 누구랑 똑같아? 이 각의 외각의 합이랑 똑같으니까 그거 이용한 거잖아. 그래서 지금 이 사십이 도랑 사십이 도 더한 팔십사 도가 이놈의 각도야. 맞지? 근데 또 씨에이랑 씨디가 같다고 했으니까 어디까지 팔십사 도야? 여기까지 팔십사 도인 거 기억해주면 될 것 같아. 그럼 여기서 소영 이거는 알지? 이거 몇 도입니까?
백팔십.
그러면은 팔십사랑 X 더한 게 백팔십 도야. X랑 팔십사 더한 게 백팔십 도니까 X 얼마야? 구십육 도. 이렇게 구해주면 돼. 일단 하나 구했고. 그럼 여기서 C, 이 Y, 이 사십이 도, 이제 이 각도만 알아주면 될 것 같잖아. 맞지? 근데 그렇게 접근해도 되는데 어떻게 와도 되냐면은 이놈이랑 이놈의 합, 다시 말해서 팔십사 도 두 개, 백육십팔 도의 합은 이 두 내각의 합은 누구랑 똑같아? 이 각의 외각의 합이랑 같은 거지. 그래서 뭐라고 써줘도 돼? 사십이 도 더하기 y로 써줘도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y 끝났을 것 같아. 넘길까? 사십이 도만? 백이십육 도 이렇게 와주겠지. 그래서 y가 백이십육 도, x가 구십육 도 빼면 얼마 나와? 삼십 도. 많이 안 하셔, 안 아쉬웠지? 민서?
많이 안 하셔요.
<laughs> 그 다음 십이 번. 아, 여기 문제에서 각 B랑 각 C가 이 대 삼이래. 그럼 여기서 쌤이 각 B 대 각 C가 이 대 삼이니까 이 대 삼 비율만 유지시켜주면 되지. 그럼 쌤이 비례상수라는 걸 둬서 X라는 걸 둬서 쌤이 각 B를 이 엑스, 각 C를 삼 엑스라고 놔도 될까? X값이 뭐든지 간에 이 엑스, 삼 엑스, 이 대 삼 모일 수 있으니까. 맞죠? 그럼 여기서 각 B 이 엑스, 각 C 삼 엑스. 근데 잘 보니까 비디랑 디에이가 같대. 그럼 이 에이디비 삼각형은 이등변이잖아. 그럼 어디랑 각이 똑같은 거야? 여기도 이 엑스가 나올 수 있겠지. 그 다음 또 에이디씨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디씨랑 또 에이디가 같은 거야. 여기 각이 얼마인 거야? 삼 엑스라고 기억해주면 좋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끝났다. 뭘 구해달라고 하는 거냐면은 비에이디, 이 이엑스의 값을 구해달라고 하는 거야. 맞지? 근데 여기서 어떻게 접근할 거야 이제? 구할 수 있는 건 다 구했어. 구할 게 없어. 크게 보이나? 숲을 볼까? 숲을? 숲을? 이엑스, 삼엑스, 오엑스. 다시 말해서 이엑스 더하기 삼엑스 더하기 오엑스 더하면 얼마 나와주면 돼? 삼각형 내각의 합이니까 얼마 나오면 돼? 백팔십 나와주면 되겠지. 그럼 얘가 얼마야? 잘 보니까 x가 열 개밖에 없어. 십 엑스야, 십 엑스. 그럼 x 얼마야? 십팔 도. 여기서 x가 십팔 도니까 궁금한 아까 이엑스였건 비에이디 두 배만 해주면 돼. 얼마 나와? 삼십육. 이렇게 해주면 돼. 이십일 번 바로 갑니다. 어, 잠깐만. Z를 X와 Y에 대하여 구하라. 음, 일단 잠깐만. 음, 문제에서 각 B랑 각 C가 같다고 적고 이놈은 정삼각형이 지금 내접되어 있대. 그러면 음, 얘 일단 각도를 다 알 수 있겠지. 정삼각형의 한 각이니까 육십 도, 육십 도, 육십 도 이 정도는 일단 알아주면 될 것 같고, 여기 각이 지금 같다고 나와 있거든? 근데 이거를 임의로 설정해줘야 될 것 같아. 쌤은 어떻게 설정하고 싶냐면은 동그라미 가자, 동그라미. 그냥 흰, 흰 동그라미. 이렇게 올 수 있지. 그럼 봐봐. 최종적으로 궁금한 건 이 Z야. Z를 각을 표시할 거다. 근데 여기에 누구랑 누가 있어야 돼? X랑 Y로만 이루어져 있어야 되는 거야. Z를 X랑 Y에 대하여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Z는 X랑 Y각이 포함되어 있으면 돼. 그럼 보자. 음, 먼저 쌤이 보이는 건 뭐 있냐면은 혹시 이거 올 수 있으려나? 여기? 아까 했던 거 복습이다. 두 내각의 합은 이놈의 외각의 합이랑 같지? 그럼 볼게 다시. 두 내각의 합 동그라미 더하기 y는 육십 더하기 x 이렇게 올 수 있겠지. 그럼 또 뭐가 보이냐면은 이거 올 수 있으려나 혹시?
민서 송이 보입니까 이거? 또 뭐야? Z랑 동그라미 더한 거는 이놈의 외곽의 합이랑 같으니까 Z 더하기 동그라미는 육십 더하기 Y가 궁금한 거지. 그럼 여기서 Z만 쌤이 남겨달라고 했었잖아. 그럼 Z는 넘어가니까 육십 더하기 Y 더하기 동그라미. 여기서 누구만? 이 동그라미는 살짝 없애면 될 것 같아. 그 다음 동그라미 안에 설마 X가 포함되어 있으면 너무나도 좋고. 근데 봤더니 여기서 동그라미 더하기 Y가 얼마냐면은 육십 더하기 X거든? 그럼 쌤이 동그라미 대신 누구를 넣어도 되는 거야? 육십 더하기 X 마이너스 Y 이거 넣어도 되지 않을까? 그럼 그냥 넣어버리는 거지. 맞아요? 응. 그럼 답 얼마 나와? 여기서? 이거 그냥 되니까 Z는 육십 더하기 Y 더하기 육십 플러스 X 마이너스 Y? 응? 그럼 쌤 뭐 틀린 것 같은데? 아, 아, 어, 잠깐만. Y는 동그라미는 육십 더하기 X 마이너스 Y고 Z는 육십 플러스, 아, 여기 플러스가 아니지. 여기 아까 Z 더하기 동그라미가 육십 더하기 Y니까 여기 뭐로 와줘야 돼? 마이너스로 와줘야겠네. 여기 틀렸네. 그러면 마이너스 동그라미. 그럼 아까 마이너스만 다시 대입해서 가볼게. 육십 더하기 Y에다가 마이너스 누구 넣어주면 돼? 얘네 그대로 넣어주면 돼. 그럼 쭉 전개해볼게. 여기는 육십 더하기 Y 마이너스 육십 마이너스 X 더하기 Y로. 그럼 누구 날라가? 얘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X 더하기 이와이로 나오겠지. 누가? Z가. 답 이걸 써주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외곽으로 풀어주면 될 것 같아. 조금 생각하기 빡세겠네. 이십사 번. 어, 이것도 한 가지 유형인데, 음, 혹시 민서 이거 풀 때 에이피 선 그렸나 혹시? 못 그렸어?
에이피선이요?
어, A랑 P 한번 선 그어봤어? 그으면 끝나?
그럼 결국 지금 뭐 구해달라고 하는 거였지 아까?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 구해달라고 하는 거였잖아. 근데 쌤은 선을 그어버리니까 삼각형이 몇 개로 바뀌었어? 두 개로 바뀌었지.
네.
어. <laughs> 그래서 얘네들 넓이는 다시 말해서 에이비피 더하기 삼각형 에이씨피 이거 두 개 구해주면 돼. 그러면 어떻게 구할 거야? 이놈 곱하기 이거 해주면 되지 않을까? 밑변 높이. 여기도 밑변 곱하기 높이 해주면 되지 않을까? 근데 에이비의 길이를 줬겠지. 왜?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주지 않았어? 어. 각 B랑 각 C, 다시 말해서 밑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뭐로 생각해주면 돼? 이등변으로 생각해주면 돼. 그래서 여기 팔. 그러면은 이 에이비피랑 에이씨피는 넓이를 어떻게 구할 수 있냐? 에이디피는 에이비피는 팔 곱하기 디피 곱하기 이분의 일. 그럼 에이씨피도 팔 곱하기 이피 더 곱하기 이분의 오일 수 있겠지. 다시 좀만 정리해버리면 얘는 사디피, 얘는 사이피. 근데 사로 묶어버리면은 디피 더하기 이피까지 올 수 있는데 문제에서 얘를 줬다고. 얼마래? 피디 더하기 P. 똑같지? 디피 더하기 이피. 구. 답 얼마야? 삼십육으로 구해주면 되겠죠. 사 번 넘어갈게. 사 번. 끊자.